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있다고, 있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있지 않다고 하는 척도이다. 각각의 것들은 내게 나타나는 그대로 내게 있고, 당신에게는 당신에게 나타나는 그대로 있다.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의 모든 판단이 상대적이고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것도 오로지 개인의 의견일 뿐 보편적이지 않다고 주장하였다. 인간은 모든 것의 척도이다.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존재한다는 그리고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척도이다. 프로타고라스는 객관적 지식이 존재하지 않으며 각 개인이 진위 판단의 기준이 된다고 보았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 대한 판단 기준은 인간이다. 인간은 그렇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다는, 그렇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판단의 기준이다. 프로타고라스는 보편타당한 진리나 윤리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진리는 상대적인 것이다. 인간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 있어 판단의 기준이기 때문이다. 프로타고라스는 각 개인의 감각적 경험이 진위 판단의 기준이라고 보았다. 인간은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있다고 판단하고 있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있지 않다고 판단하는 척도입니다. 각자의 지각에 의해 판단한 것이 각자에게 참입니다. 프로타고라스는 다양한 도덕규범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바탕으로 도덕규범 중에서 어느 것이 옳은지 혹은 더 우월한지를 가려줄 보편타당한 기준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였다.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지배자들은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법으로 정한 다음 이 법을 정의로운 것으로서 공표하고서는 위반한 자는 정의롭지 못한 행위를 한 자로 처벌한다. 트라시마코스는 정의를 강자의 이익이라 보았기 때문에 피지배자에게 부정의한 행위는 피지배자 자신에게 이로울 수 있다고 보았다. 정의란 지배하는 이들의 이익이다. 지배하는 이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려고 한다. 강한 자가 권력을 행사함으로 정의는 더 강한 자의 이익으로 귀결된다. 따라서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트라시마코스는 강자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법률을 제정한다고 보았다. 무릇 올바름이란 더 강한 자의 이익입니다. 통치자는 자기 이익을 목적으로 법을 제정해서 다스림을 받는 자들에게 공포하고 이를 위반하면 올바르지 못한 자로 여겨 처벌합니다. 트라시마코스는 올바름을 강자의 이익이라고 보고 세속적 부를 축적함으로써 행복을 실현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다.
존재하는 것은 없다. 설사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알 수 없다. 알 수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없다. 고르기아스는 진리에 대하여 회의주의적 입장을 보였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학습으로 학습 효과를 높이세요.